사월 십일로 우리의 총선거, 즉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. 아마 이번 선거 운동 기간 중에 우리 국민들이 저나 똑같이 느끼셨을 것은 에, 후보자들, 정치인들이 너무 막말을 쏟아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한 일이 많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참으로 말도 정화되어야 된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그냥 그런 말을 열심히 떠들던 분들, 우리가 아, 사회적으로 상당히 지탄도 받고 했던 분들, 요새처럼 우리 전 시내에 전국에 꽃이 만발하고 그리고 숲이 우거지는 시기에 한번 조용히 걸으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고 부드럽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것이 다 우리가 숲에서 얻을 수 있는 건강이고 어, 치유이고 그리고 생활 정서의 함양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